안녕하세요. 셀레나예요. 이번에 오랜만에 영상을 업로드를 하는데요. 이번 편은 캘리포니아 여행편으로 왔습니다. 첫째 날 메인 영상은 팔로알토라는 곳을 다녀왔는데요. 이곳을 찾은 이유는 새로 생긴 RH 팔로알토를 가기 위해서였습니다. 그리고 가기 전에 저희는 샌프란 공항에 도착해서 리츠칼튼 레지던스로 가려고 합니다. 저희는 샌프란 공항에서 내리자마자 바로 렌터카 센터로 왔는데요. 이곳은 공항에서 트램을 타고 와야 돼요. 솔직히 조금 힘이 듭니다. 저희는 짐을 찾고 렌트에서 나오는 데까지 거의 1시간이 넘게 걸렸어요. 그래도 일단 기분 좋게 시작해 볼게요. 저희는 리츠칼튼 레지던스의 방에 짐을 놓고 점심을 먹을 겸 걸어서 샌프란 다운타운에 나왔는데요. 저희가 갈 곳은 양크싱이라는 딤섬집입니다. 이 딤섬집은 다운타운에서 가장 유명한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곳은 미슐랭 가이드로도 계속 쭉 소개되는 곳이기 때문인데요. 아침에 간단히 베이글 샌드위치를 먹어서 배가 안 고플 줄 알았는데 진짜 신기하게 자리에 앉자마자 또 배가 고파지더라고요. 이곳은 카트로 딤섬들을 이렇게 끌고 다니는 서버들이 있어요. 마음에 드는 딤섬이 있으면 그 자리에서 바로 집으시면 되고 서버가 저희가 가져간 딤섬들을 포트로 찍습니다. 딤섬집에선 빠질 수 없는 샤롱바오, 하가오, 슈마이, 그리고 부추가 들어간 딤섬을 먼저 잡았는데요. 또 딤섬집에서 빠질 수 없는 그 차가 있죠. 원래는 자스민 차인데 제가 카페인을 못 마셔서 국화차로 시켰습니다.
Yes, we are walking in a couple hours, and then we, yes.
다음으로는 가지볶음과 디저트로 먹을 참깨볼을 시켰는데요. 제가 가지를 싫어하는데 딤섬집에선 항상 시키는 메뉴 중 하나예요. 진짜 소스가 단짠단짠 너무 맛있고요. 참깨볼은 못지않은 안에 달달한 밤 앙고가 들어있네요. 마무리로 아주 좋았습니다.
이제 저희는 다시 호텔로 걸어와서 룸에 들어가기 전에 라운지에 잠시 들렸어요. 차와 커피를 한 잔씩 가지고 방으로 내려가려고 해요. 이번에 저희가 2박 3일을 지낼 이 방은 one bedroom이었고요. 진짜 이 residence는 거의 저희에겐 second 집 같은 느낌이에요. 한 달에 한두 번씩은 오니깐요. 그래도 올 때마다 좋은 이유는 물론 방도 좋지만 서비스가 진짜 좋아요. 하루에 한 번씩 또 밖에 나갔다 오면 저녁에 청소를 다 해주시고요. 간단한 장도 봐주시고 limo 서비스도 있어서 가까운 거리는 limo를 타고 나갈 수 있어요. 물론 팁은 필수고요. 또 기념일에는 저희가 와인을 좋아하는 걸 알고 와인을 보내주시기도 했었어요. 이러니 이곳을 안 올 수가 없겠죠. 저희는 샌프란시스코에서 약 4, 50분 정도를 운전해서 RH 팔로알토를 왔어요. RH는 미국에서 유명한 가구점인데요. 가구점마다 예쁜 식당을 가지고 있어요. 가장 유명한 곳으로는 RH 용빌, 나파밸리에 있는 곳이고 RH 시카고, 또 RH 샌프란시스코가 있죠. 이번에 온 곳은 정말 오픈한 지 약 이제 한 달도 안 된 RH 팔로알토입니다. 건물도 단독으로 되어 있어서 엄청 크고요. 한 4, 5층 높이 정도에 진짜 밖에서 봤을 때는 이곳이 가구점인가 할 정도로 너무 예쁘게 잘 해놓았더라고요. 안으로 들어가자마자 분위기를 압도하는 엄청 큰 샹들리에들도 보이고요. 딱 봐도 고급져 보이는 가구들로 가득하네요. 저희는 바로 안내를 받아 식당으로 올라갔어요. 엘리베이터가 열리자마자 보이는 이 예쁜 restaurant 좀 보세요. 진짜 매번 얘기하는 거지만 나중에 집을 지으면 이렇게 짓자고 오빠랑 늘 얘기하는 것 중에 하나예요. 그리고 restaurant에 있는 모든 식기나 가구가 RH에서 현재 팔고 있는 것들이라 또 한 번 섬세하게 보게 되는데요. 이 대리석 테이블은 얼마일까 비싸겠지? 하면서 식사를 하게 됩니다.
미국 전 지역에 있는 이 RH restaurant 공통점 중에 하나는 식당 중간에 미니 분수대가 있어요. 그래서 뭔가 느낌이 indoor지만 아웃도어 같은 느낌을 주는 것 같아요. 그럼 잠시 RH Palo Alto restaurant 한번 보실게요. 다시 돌아와서 저희는 가볍게 화이트 와인 한 병이랑 에피타이저로 cheese board, grill shrimp를 하나 시켰어요. 다음으로는 메인으로 저희는 랍스터 롤이랑 French dip, 그리고 스테이크와 사이드로는 이곳의 베스트셀러인 Parmesan French fries를 주문했습니다. 또 스테이크와 어울릴 만한 Merlot 한 잔도 시켜주었고요. 아주 술술 들어가네요.
돈 많이 벌어도 금방 있잖아요.
식사 후에 배가 부른데도 디저트는 빠질 수가 없죠. 그래서 저는 crème brûlée를 하나 시켜서 셋이 나눠 먹었습니다. 보통 crème brûlée랑은 다르게 약간 커피, 버번이 섞인 것 같은 맛이었어요. 굉장히 독특했습니다. 디저트까지 먹고 보니 이제 해가 거의 질 때가 다 돼서 그런지 식당 안이 너무 예쁘더라고요. 조명이 켜지면서 분위기를 한껏 로맨틱하게 바꿔주네요. 밖에 나와서 밤에 보는 RH 건물도 너무 예뻤어요. 솔직 후기는 음식은 RH가 거의 다 비슷한 메뉴를 가지고 있어서 익히 잘 알고 있었고요. 오픈한 지 한 달째라 그런지 좀 사실 정신은 없었어요. 사람들이 일단 진짜 많았거든요. 또 에피를 다 먹고 메인을 기다리는데 거의 35분이 걸렸어요. 저희 서버는 메뉴를 시킨 이후로는 찾아볼 수 없었고요. 아직 살짝 정돈이 안 된 느낌이 있었어요. 여기는 시간이 지난 후에 다시 한번 와봐야겠네요. 잠시 샌프란으로 넘어가기 전에 저녁 공기를 마실 겸 팔로알토가 한눈에 보이는 곳에 왔어요. 진짜 별도 잘 보이고 시내도 반짝반짝 불빛이 밝혀져서 예쁘긴 하더라고요. 이렇게 해서 이번 캘리포니아 팔로알토 여행편이 끝이 났고요. 바로 다음 편, 둘째 날은 또 이번 여행의 핵심이라 할 수 있는 나파밸리 프라이드 와이너리 편을 소개해 드릴게요. 그럼 셀레나의픽 좋아요, 구독 부탁드려요.